안녕하세요. 사연부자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오신 분들 부자 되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편과 오랜 연애 후 결혼한 30대 여자입니다. 남편과 저는 대학 연합동아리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그 당시 남편은 S대학교 의과대학을 다니고 있었고 저는 경제학과를 전공하는 학생이었는데 대학도 들어갔으니 놀고 싶기도 해서 대학교들이 모두 모이는 연합동아리에 들어갔어요. 다 같이 모여서 자기소개하고 술 마시면서 친목을 다지고 있는데 저쪽 한쪽 구석에서 체격이 좋고 잘생긴 남자가 혼자 홀짝홀짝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그 사람을 얼핏 보면 연예인을 닮은 것 같기도 했고 동아리에 들어올 때 별명이 약간 피곤한 조인성이라고 불렸대요. 저는 친구한테 은진아, 구석에서 혼자서 술 마시는 남자 보여? 심심해 보이는 것 같은데 내가 한번 말 걸어볼까? 라고 하면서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혼자 계시는 것 같아서요. 심심하시죠? 저희랑 같이 마셔요. 어디 학교 다니세요? 오늘 술자리는 괜찮으세요? 라면서 친해지기 위해서 질문을 막 던졌어요. 그분은 아, S대요. 그냥 그러네요. 어허, 네, 네, 아니요. 하면서 단답만 툭툭 내던지더라고요. 속으로 뭐야, 뭐 이리 사람이 무미건조해. 반응도 없고 하면서 저는 그냥 다시 제자리로 왔습니다. 제가 자리에 돌아오자 사람들이 수근수근대면서 무슨 말 했냐고 성격 어떠냐고 막 묻더라고요. 저는 말했죠. 저분 완전 단답형에 사람 대놓고 무시하던데요? 라고 말하자 앞에 있던 오빠가 우리 학교 의대생인데 얼굴 엄청 잘생겨서 과내에서도 좋아하는 애 많아서 인기 짱이야. 그런데 얘가 엄청 소심하고 말도 없어서 다가가는 여자들 다 까고 장난 아니야. 그래도 잘생기고 과묵하다고 얘 따르는 애들 엄청 많다. 잘생긴 게 좋긴 좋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쌀쌀맞게 대했구나 싶었습니다.
동아리 첫 환영회 기념으로 술을 엄청 마시고 각자 다들 집에 가려고 짐을 챙기고 술집을 나오는 찰나 구석에 있던 그 오빠가 갑자기 제 등을 툭툭 치는 겁니다. 저기, 아, 깜짝이야. 네, 저요, 왜요? 너 전화번호 물어봐도 되니? 라는 겁니다. 저한테만 들리도록 아주 작은 목소리로 번호를 물어보는데 완전 깜짝 놀랐어요. 당황한 모습 겨우 숨기고 당연히 된다고 하면서 막 당황해하면서 연락처를 주고 그때부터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남자한테 번호 따였다는 말을 하자마자 주변 동아리원들이 완전 난리가 났어요. 대박이라면서 그렇게 무뚝뚝하고 말 한마디 없는 애가 어떻게 번호를 물어보냐면서 다들 수군대면서 갑자기 화제거리가 되었어요. 번호를 교환하고 3일째 되던 날 그 남자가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때 술자리에서 말 걸어줘서 고맙다면서요. 그걸 계기로 저희는 연락을 주고받으며 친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수업 끝나고 제가 그 남자 학교에 놀러가기도 하고 카페도 가며 썸 아닌 썸을 주고받았죠. 그렇게 애매한 관계를 지속하다가 제가 에라 모르겠다. 눈 한번 꽉 감고 고백해버리자 하고 제 마음을 말해버렸어요. 나도 이런 적 처음인데 사귀고 싶다고 말하면서 매일매일 맛있는 거 먹으면 생각나고 자기 전에도 생각나고 여행도 같이 가고 싶다고 하면서요. 저희는 그렇게 사귀게 되었어요. 친해지고 연인 관계가 되자 오빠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저에게 잘해주고 정말 말이 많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상하게 오빠가 하루씩 연락이 두절될 때가 있었어요. 의과 생활 때문에 바빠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전화도 하루 종일 안 받고 문자 답장도 안 하고 잠수 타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피곤하다면서 얼버무리길래 이상하다 싶었죠. 혹시 나 몰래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수상하다 싶었어요. 그때부터 의심이 슬슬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오빠의 수상한 행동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즐겁게 데이트하다가도 핸드폰에 걸려오는 수신자를 보고서는 깜짝 놀라서 갑자기 집에 가야겠다고 하던가 정말 평범하게 데이트하다가도 불안감에 휩싸여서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금방이라도 기절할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오빠, 도대체 왜 그래? 나한테 말 못할 거라도 있어? 진짜 왜 그러는 건데? 말을 해야 내가 도와주던가 할 텐데 숨기기만 하고 속상하다고 했더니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아무 일 없어. 날 믿어줘. 미안해, 정말. 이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대답하는 걸 회피했어요. 그렇게 아슬아슬한 연애를 지속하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오빠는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도 반팔을 입지 않는 겁니다. 한여름인데도 땀을 뻘뻘 흘리는데 항상 긴팔 긴바지였어요. 너무 더울 때면 살짝 옷을 걷어서 접는 정도였어요. 왜 한여름에 이렇게 긴팔에 긴 바지만 입냐고 했더니 더 깔끔하고 멋스러워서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좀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러다가 제가 장난으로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잠든 오빠의 팔 소매를 걷어보았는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문신인가 했는데 팔에는 온갖 흉터와 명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너무 놀라서 조용한 도서관에서 저도 모르게 오빠, 여기 왜 그런 거야? 라고 내뱉었습니다. 그 소리에 오빠가 깨고 자기 팔이 걷어져 있는 걸 보고 놀라서 제 팔뚝을 붙잡고 밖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저는 오빠한테 말했죠. 오빠, 이게 다 뭐야? 아니, 멍자국이랑 흉터, 이게 다 뭐냐고, 오빠. 어디서 맞고 다녀? 사람들이 괴롭혀? 의과대 선배들? 아니, 도대체 뭔데? 하면서 서운함과 걱정스러운 마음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어디 가서 맞고 다닐 체격은 아니었거든요. 그러자 오빠는 한숨을 푹 쉬면서 그동안 감춰왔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씩 꺼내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오빠는 엄마에게 어릴 때부터 엄청난 공부 압박을 받으며 자라온 겁니다. 오빠 어머니는 스카이대학교 의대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면서 방에 오빠를 가두고 허리를 밧줄로 의자에 고정시켜 공부를 시키고 잠들려고 할 때마다 회초리로 오빠의 온몸을 때리셨대요. 오빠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전교권을 놓치지 않았는데도 어머님의 집착은 엄청 심해졌다고 합니다. 마킹 실수로 수학시험에서 96점을 받았는데 그때 다 큰 남자인 오빠를 정말 속옷 하나 없이 홀딱 벗겨서 복도에 3시간을 혼자 있게 한 적도 있었고, 학교 끝나고 친구랑 떡볶이 먹는다고 1시간 늦게 들어갔다가 엉덩이에 진물이 올라올 정도로 맞았대요.
어머님의 집착과 학대에 가까운 교육 열정 때문에 학교에서도 유명했고 오빠는 전교권을 놓치는 대신 점점 말수를 잃었고 소극적으로 변하고 사람이 두려워 낯을 가린 거였어요. 그래서 동아리 연합회에서도 혼자 구석에서 술 마시고 하다가 제가 끊임없이 말 걸어줘서 정말 용기를 내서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였고요. 오빠는 어머님의 바램대로 S대 의대에 들어갔대요. 거기서 엄마의 집착이 끝날 줄 알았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어요. 어머님은 오빠를 대한민국 최고 의과대 교수로 만들겠다고 하며 오빠의 대학생활 하나하나를 모두 간섭하고 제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빠가 엄마한테 전화할 때마다 벌벌 떨며 자리를 피했던 거고, 데이트하다가도 엄마의 실루엣과 비슷한 사람들을 보면 숨을 못 쉬고 기절할 것 같은 행동처럼 했던 거였어요. 대학교 학점까지도 엄마한테 보고해야 됐고, 수석을 놓치면 그날은 또 멍투성이가 되는 날이었대요. 또 어머님이 생각한 방향대로 나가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대학교에 찾아와 지도교수님들까지 들들 볶을 정도였다고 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너무 놀라서 오빠, 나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머니 너무 하신 거 아니야? 그거 학대야, 오빠. 어머니 욕심을 오빠라는 아바타를 세워서 핍박하고 채우려고 하시잖아. 오빠가 너무 어릴 때부터 그렇게 당해와서 지금 폭력에 내가 망가져서 반항할 생각조차 못하는 것 같은데 너무 심한 것 같아. 병원은 가봤어? 얼마나 맞았으면 살이 곪아져서 까매져. 이건 아니야. 라고 하면서 분을 표했습니다. 오빠는 눈물만 뚝뚝 흘리면서 무섭다고, 자기도 벗어나고 싶다고, 엄마랑 연 끊고 싶은데 엄마를 감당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용기가 없다면서 대성통곡을 했어요. 저는 오빠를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같이 정신과와 심리치료센터를 다녔어요. 오빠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무료 심리센터 치료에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같이 가주고 비보험으로 정신과에서 오빠의 불안 증세와 공황장애 약을 처방받고 치료를 시작했어요. 물론 이 모든 건 어머님이 몰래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저는 졸업해서 대기업으로 취업을 하고 오빠는 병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저와 무척이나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저도 오빠랑 정말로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자상하고 속이 깊고 착하고 순하디순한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이었습니다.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몰라서 둘 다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오빠네 동네 사거리 마트에서 어머님을 마주친 겁니다. 오빠는 깜짝 놀라서 도망가려고 하는 걸 제가 오빠 팔뚝을 잡고 말했어요. 오빠, 어차피 한 번은 겪어야 했어. 우리 여태까지 연습했잖아. 오빠 의견 당당하게 말하고 쫄지 않기로. 도망가지 마. 내가 있어. 하면서 어머님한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빠 여자친구 서진이에요. 라고 하자 어머님은 저를 매서운 눈으로 위아래로 훑더니 언제부터 만났니? 여자친구분은 학교 어디 나왔을까? 부모님은 뭐 하시고? 우리 애 S대 의대 다니는 거 알지? 하면서 엄청 아니꼽게 보시며 하나하나 꼬치꼬치 캐묻는 겁니다. 오빠는 옆에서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어쩔 줄 몰라 했고요. 저는 말했어요. 저는 K대 다니고 만난 지 지금 4년 좀 넘었어요. 어머니는 지방에 있는 국립병원 부인과 교수이시고 아버지는 남친이랑 같은 S대 경제사 학사 석사 외국에서 박사하시고 지금 대기업 임원으로 계십니다. 저는 경제학과 나와서 대기업에서 회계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자 희미하게 어머님 얼굴에 화색이 바뀌는 겁니다. 갑자기 상냥해지셨어요. 아마 저희 부모님 직업을 듣고 그러신 것 같았어요. 갑자기 어머 그러니 훌륭한 집안에서 자랐구나. 어머님이 부인과 교수야? 아유, 의사시네. 아버님도 박사 출신이시고. 그래 그래 하면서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그 후 집에 들어가자마자 어머님이 오빠를 붙잡고 엄청 이야기를 했대요. 왜 몰래 사귀었냐면서 여자 집안 괜찮은데 잡으라고 하면서요. 꽉 잡아서 그 집 부모님 연줄 이용하면 너 의대 교수 되기도 좀 쉬울 거라고 했다네요. 오빠는 그 기회를 잡아 어머님한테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고 저도 부모님한테 결혼 이야기를 하면서부터 저희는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오빠도 저도 어머님으로부터 독립이 간절하다고 생각했어요. 적극적인 어머님 덕분에 순식간에 상견례까지 치르고 가까운 가족들만 초대한 스몰 웨딩 같은 결혼식을 마치고 저희는 신혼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역시나 어머님이었습니다. 제가 남편과 결혼하니 아들에 대한 집착과 며느리에 대한 질투가 어마어마하셨습니다. 저와 결혼하면서 집에서 나온 남편은 덕분에 더 이상 어머님에게 맞지 않았지만 정신적으로 더 힘들게 되었어요. 아침, 점심, 저녁은 물론 하루에 몇 번씩이고 전화와서 병원줄 잘 타야 너가 교수 된다면서 하루에도 수 번씩 남편이라는 병원에 찾아가서 교수님까지 만나고 간섭하시고 남편이 어벙벙하는 모습을 보이기라도 하면 남편을 병원 계단으로 끌고 와서 막 때렸나 봐요. 하루는 남편 허벅지랑 발 위에 구두굽으로 밟히고 찍힌 듯한 멍이 있어서 제가 바로 눈치챘죠. 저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주말에 남편과 함께 어머님네 댁에 가서 말했습니다. 남편은 화가 나서 어머님을 찾아가려는 저를 보고 자기야, 제발 내가 다 잘못한 거야. 나만 참으면 돼. 우리 엄마 성격 알잖아. 제발, 응? 안 하면 안 될까? 라고 애원하며 저를 말리는데 한마디 했어요. 오빠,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건데? 오빠 이제 성인이야. 10대 어린애도 아니고 반듯하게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언제까지 엄마한테 붙잡혀서 얻어맞고 살 거냐고. 상담 선생님 이야기 못 들었어? 이 정도면 연 끊고 살아야 한다고. 정신 차려 오빠! 라고 소리치자 오빠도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며 알겠다고 이놈의 지긋지긋한 년 내가 내 손으로 끊어버리겠다고 하면서 어머님을 찾아갔습니다. 어머님 댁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발발 떨리는 손을 움켜쥐고 또박또박 말했어요. 어머님, 언제까지 아들한테 집착하실 거예요? 다 알아요. 어머님이 아들 S대 의대 교수 만들겠다고 남편 6살 때부터 온갖 것들로 다 때리고 머리는 찢어져서 아직도 그 흉터에 머리 안 자라고 지금도 자다가 어머님 이름 부르면서 벌떡벌떡 깨고 다 다시 잠드는데 제가 이거 언제까지 참고 있어야 될까요?
교수가 뭐가 그렇게 어머님한테 대단한가요? 교수 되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지는 건가요? 왜 소중한 자식을 그렇게 대하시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이제는 말씀 좀 드려야겠네요. 남편이 좀 기 펴고 사나 했는데 병원까지 와서 또 때리셨어요. 남편 발등이랑 허벅지가 구두굽에 찍혀서 시퍼렇게 멍이 들었는데 제가 어머님 고소라도 할까요? 저 이 사람 지키고 싶고요. 남편이랑 상의하고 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실 거면 저희 부부 이제 여기 안 오겠습니다. 라고 선언하자 어머님은 너 뭐니? 니까짓 게 뭔데 이래라 저래라니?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어디서 큰 소리야? 너 내 아들한테 시켰니? 지금 뭐 하는 거니? 말해봐. 하면서 손을 올리는데 그 순간 남편이 어머님 손을 붙잡고 엄마, 나 더 이상 못 참아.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엄마한테 맞고 이렇게 살아야 돼? 엄마 때문에 공황장애 생겨서 하루에 몇 번씩 죽을 것 같고 숨도 못 쉬겠고 꿈에서 엄마가 나 공부하라고 목 조르는데 내가 얼마나 그 꿈을 많이 꾼지 알아? 매일 꿔도 매일 새로워. 그래서 매일 무서워. 울면서 깨. 그냥 죽고 싶다 사라져버릴까 싶을 때 나를 잡아준 게 아내야. 죽어가는 나를 살려주고 불어넣어준 여자라고. 더 이상 연락하지 마. 내 꿈은 그냥 아내랑 행복하게 사는 거니까. 라면서 소리치르고 저를 붙잡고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나오는데 어머님이 물건을 냅다 던지시더군요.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이 터질 듯한데 눈물이 막 나서 남편과 함께 집에 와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남편은 이제야 자기로 돌아온 것 같다면서 한평생 가슴에 얹혀있던 돌덩어리가 꽝 하고 깨져 날아간 것 같다며 고맙다고 하며 눈물을 연신 흘렸어요. 다음날 저는 출근 때문에 이게 다 뭐길래 그렇게 그날 저희는 서로 위로하며 달래주며 잠들었어요. 그런 남편이 너무 가여웠어요. 이게 다 뭐길래. 그렇게 그날 저희는 서로 위로하고 달래주며 잠에 들었어요. 다음날 저는 출근 때문에 잠든 남편을 두고 직장에 나갔고 그날 남편이 딱 반나절 쉬는 날이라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회사에 갔는데 머리가 팽글팽글 돌고 가만히 있는데도 넘어질 것 같은 겁니다. 토할 것 같고 그래서 결국 반차를 내고 병원에 갔어요. 이석증이 의심된다며 약이랑 이석증 운동법 같은 걸 배워서 집에 일찍 갔어요.
집에 도착해서 문을 여는데 신발장에 어머님 신발이 있는 겁니다. 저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안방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 남편이 옷을 홀딱 벗고 장롱이랑 침대 사이에 끼어서 어머님한테 맞고 있는 겁니다. 한 손으로는 옷걸이로 남편 등이랑 팔이 터질 정도로 후려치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하면서 화를 참지 못하고 어머님 목덜미를 잡고 밀치고 남편을 와락 껴놨습니다. 넘어진 어머님이 일어나서 저를 발로 까려고 하는 순간 남편이 벌떡 일어나 어머님의 손목을 붙잡고 뒤로 꺾어서 제압을 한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알고 보니 어머님은 저희가 그 전날 화를 내고 연을 끊는다고 하고 화가 나서 집에 있는 남편을 냅다 패려고 신혼집에 온 거였어요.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맞고 자란 남편은 트라우마가 발동되어 엄마의 매질에 꼼짝없이 당하고만 있다가 제가 도착하자 극복할 용기를 얻고 어머님의 손을 꺾어 제지한 거였고요. 저는 경찰을 부를 거라면서 경찰 부르고 어머님은 미친 사람처럼 내 아들 내놓으라고, 우리 아들이 어떤 아들인데 내 말을 얼마나 고분고분 잘 듣는 앤데 네가 이간질 시켜서 다 망쳐놨다고 하면서 저를 원망하며 소리치고 난리를 피웠어요. 도착하신 경찰분들도 놀라셨는지 형사처벌할 수도 있다고 어머님을 겨우 제지가 되고 정말 난장판이었습니다. 핏줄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무고한 폭행이라뇨. 결국 저와 남편은 어머님과 완전히 연을 끊기 위해 이사가고 핸드폰 번호와 연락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차단해버렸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에게 한 번만 다시 찾아오면 의사고 뭐고 다 때려치고 경찰에다 고소해버릴 거라고 으름장을 내니 어머님도 의사 만들어놨더니 배신했다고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다 제풀에 지치셔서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남편이 너무 안타깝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에 무조건 남편을 보호해야겠다 싶었어요. 이렇게 큰 거 자체로도 대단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말 형사처벌까지 갈까 싶었지만 그래도 낳아주신 어머님이기에 남편은 원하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께도 말씀드렸는데 같이 속상해하시면서 빌라 한 채를 내어주셔서 CCTV 설치하고 혹여나 못 찾아오게 감시장치를 만들어놨어요.
남편은 정말로 이제는 몸속에 있던 암을 떼어버린 것 같다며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거고 다시는 가만히 맞을 일도 없을 거라며 굳게 다짐했고요. 정말 결혼 전에 각오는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요즘 뉴스에도 자녀 학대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던데 엄마란 이름이 붙었다고 한들 그 사람들이 모두 엄마라는 자격을 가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도 과연 엄마의 자격이 있는지 혹시라도 남모를 어두운 곳에서 어려움이 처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꼭 자신을 찾을 수 있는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남일 같지 않아서 꼭 힘내시면 좋겠다고 제 얘기도 사연으로 적어봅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